안녕하세요. 저 대전시장 이장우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사실은 시월 일일 날 국군의 날인데요. 오늘가 저 대전에 있는 어, 병무청, 군수사령부, 교육사령부, 간호사령부 그런 어, 장군들하고 그 가족들 오늘 우리가 위로 음악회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시간이 조금 겹쳐가지고 우리 사회서비스 김인식 원장님께서 저보고 먼저 인사하고 가라 이렇게 배려를 해주셨습니다. 괜찮으시겠어요? 어, 또 왜냐하면 어, 나라를 지키는 우리 군인 가족을 위해서 대전시가 마련한 음악회라 제가 마음은 여기다 놓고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됐습니다. 오늘 특히 어, 씨비에스 김하영 대표님, 또 우리, 우리 김현채 회장님, 또 이진희 회장님, 또 김길종 회장님, 우리 각 어, 단체를 맡고 있는 우리 회장님들 함께 주최해 주신 데 대해서 깊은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여러분이 계셔서 대전이 정말 어, 좋은 도시가 돼가고 있다. 저는 이렇게 봅니다. 어, 이번 주, 이번 달에 저희가 다시 확인을 해보니까 구월까지 또 대전시 인구가 육백 명 가까이 늘었더라고요. 그래, 그래서 일월부터 구월까지 대전시 인구가 십이 년 만에 삼천 명이 정도 늘었습니다. 아마 연말까지면 더 늘 거로 봅니다. 아마 여러분께서 함께 해주시기 때문에 이 대전이 살기 좋은 도시라는 소문이 젊은이들 사이에서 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입하는 육십 퍼센트가 이십 대, 삼십 대랍니다. 좋죠? 오늘, 어, 사회서비스에 근무하시는 많은 사회복지사님들, 또 종사하는 많은 기관에 종사하시는 분들 오늘 다 함께 이렇게 모이셔서 엑스포를 하게 됐습니다. 어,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이야말로 대전광역시를 인류도시로 가기 위한 정말로 중요한 역할을 해주시는 분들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여러 개 함께 모이신 모든 분을 향해서 서로 감사와 존경과 격려의 박수를 함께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십이 년 만에 대전시 인구가 늘고 있고요. 삶의 만족도는 항상 일 위에서 삼 위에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청년들 혼인율은 지금 작년에도 십칠 개 시도 중에 일 위입니다만 올해는 압도적으로 이십오 퍼센트가 지난해보다 더 늘었습니다. 혼인 증가율도 늘고 해가지고요. 또 아이들 출생, 아이들 보육 이런 관계로 대전시가 대통령상을 수상하게 됐습니다. 아이들 안전사고도 가장 적은 도시입니다. 그리고 자살 사망률, 고독사 사망률도 최고로 좋은 도시가 됐습니다. 낮고 사회서비스원은 이 년 연속 경영평가 일 위에 올랐습니다. 그렇죠? 엊그제는 십삼만 평의 호수공원이 오픈됐습니다. 그렇죠? 제가 가보니까 너무 멋있더라고요. 이제 우리는 한밭수목원, 그리고 십삼만 평의 수목원, 아니 호수공원, 또 보문산에 사십만 평의 수목원 조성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 삶의 만족도 가장 좋은 도시, 가장 양질의 일자리가 좋은 도시, 가장 소외받고 어려운 분들에 대한 나눔과 봉사가 가장 좋은 도시, 그런 도시가 인류 도시 아니겠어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여러분에게 존경과 감사의 말씀을 전하면서 제가 여러분과 함께, 함께 끝까지 하지 못하고 또 군인 가족들 의료 음악회에 가서 또 격려하게 돼서 매우 송구롭게 생각합니다. 오늘 마음껏 즐기시고 함께 정 많이 나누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그야말로 정말 살기 좋은 대전, 아, 인구 증가로 아, 증명해 보이고 있습니다. 우리 시장님께서 마음은 놓고 간다고 하셨으니까요. 예, 마음은 계속 이 자리에서 함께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계속.